벌집. 맛있다. VPX까지. 온다. <laughs> 크다! <laughs> 우마이네. 엉, 맛있띵. 뭐야, 최종탄? SP6까지.
Search him.
딸칠.
Check him.
체킹.
Found something.
방송.
Time to extract.
방. 가보자. 오케이, spawn 좋은데? 이거는 입구 막기 한번 해야겠죠? 꼭 이렇게 spawn 좋을 때는 안 오더라. 좀 뛴다 뭐. 마라톤 하러 가나 본데. 나 쏘는 거 아니죠 이거? 아, 나 쏘는 거네. 야, 도탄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아, 나 미쳐버리겠네. 대가리 빨개졌잖아. 개 똥탄 이거 다시 났어. 아, 또 튕겨내 이거. 미쳤나봐. 어! 아, 씨발. 개킹 받네? 근데 scav 많아서 기분 좋으면 개추. 아! 병신이야 너? 야! 어디 갔어 내 서바킷. 아, 인생 어디 가서 찾아야 되냐 이거. Scav 많아요? 기분 좋아요? 야, scav 왜 이렇게 많아? 앙 맛있디. 여기에 뜨길 바래야 돼. 여기 없으면 진짜 답 없거든요. 아, 제발 어떻게 한 번만 안 되냐? 제발 부탁이다. 제발. 왔다. PMC? 멘티스 가죠 이거? 내려가야겠다 일로. Scav 왜 이렇게 많어? <laughs> 에잉 맛있지.
아, 개 아프다. 제발. 제발 수수키. 수수키 지금 완벽해 모든 게 지금. 아, 제발. 제발. 아. 두 마리. 왼쪽 오른쪽. 골라먹는 재미야?
Блять, перцащими!
하나 더?
Блять, тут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laughs> 뭐 VP야? Scav가 가끔 가방에 자연빵으로 그런 건 안 들고 오나? CMS? 횟수 1 남은 거? 오! 에? 글카까지? 레전드 사건 발생. 우주의 기운이. Scav 개 많고 어서오고 반갑고. 어, 수류탄. 글카 먹자마자 갑자기 폭 날라오는 거 실화야 근데? 어! 어! 초특급 비상사태. 씨발, 집중해. 수류탄. 잡았네. 그리고 나 이제 나가야 되는 게 진통제 없어, 진통제. 육해브 털면 뭔가 나올 것 같긴 한데. 제발, 제발, 진통제, 제발, 제발. 아, 음식은 나쁘지 않아. 진통제 무조건 있어야 됨. 물밥 괜찮아. 이제 더 안 나와도 되고. 그리즐리 나이스긴 한데. 아, 진통제 없다.
Вон он упырь!
아! 미친놈이! 이거 진짜 행운의, 어? 앞에 유저다. 좆됐다. 초비상사태.
제발 그냥 가. 진통제 없어.
Блять, тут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오케이. 아, 제발 진통제 있어야 돼. 무조건 있어야 돼. 아날긴이라도 있어야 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날긴! 아, 오, 맛있어. 오, 그린베토. 맛있다. 그린베토, 그린베토. 아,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제발, 아날긴, 제발. 아, 없다. 아, 망했다. 아, 어떡해. 아, 이 많은 시체 중에 하나는 있겠지, 그지? <laughs> 개 많네, 그냥, 시체. 어? 어! 수술킷! 수술킷! 소리 질러! 바로 앞에 하나. 둘. 어! 지랄하지 마. 나 못 움직여, 지금. 취소하면 안 돼. 취소하면 안 돼. 빨리 닫아! 아기 베어!
Блять, тут нашего завалили!
절반 미만? 야, 개 많아. 타임!
Пошел!
아, 씨발! 안 돼! 하지마! 와, 씨발! 육해부였네, 그냥. 와, 갈 뻔했다. 도망쳐! 도망쳐! 더 이상 무리야. 앞에 사운드. 아! 미친놈아, 안 돼! 5분 남았어! 아! 안 돼! 이마지지. 아! 아, 이분, 아, 인코스.
아, 나 진짜 궁금하네. 몇 킬 했을지. 내 타르코프 인생 최다 킬이거든요. 과연 따라랏. 여기까지가 9kill인데 이 바 보여요, 님들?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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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30kill, 40kill, 50kill. 63빌딩!
내일 방송 키시면 나머지 바로 드릴게요, 형아.
아! <laughs> Scav였고. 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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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절대 나가. 스타일러 엑스포? 아, 미친. 너무 멀고 험난한데요? 택시 먼저 보기라고 하시는데 택시비가 없어요. 코트야드를 봐야겠네. 코트야드 보고 없으면은 빌딩 탈출하는 걸로? 씨바 왜 하필 저게 뜨냐? 호주면 만지지. 아, 에반데. 아, 이거 무조건 가는데. 3만 지지? 아, 아, 나 두 눈 뜨고 못 보겠어, 이거. 저런 거. 아, 몰라! 제발! 제발! 제발!
역시 멋쟁이야.
하지만 나 롱싸개 저 상자 속에 숨겨놓은 레덱스 SJ6 2개, 검안경 하나 먹으러 소타 육개부드 가자! <laughs> 오늘도 깨달았어, 진짜. 옵돌은 쳐다보면 안 돼. 만약에 옵돌을 마주한다 그러면 그대로 뒤돌지 말고 뒤로 세 걸음 물러선 다음에 고개 숙이고 뒤돌고 문 밖을 문지방을 넘어서 침 한번 탁 뱉고 그 다음에 일레이드에서 소금 찾아서 몸에 소금 뿌려야 돼. 아이고, 아무튼 뭐 죽고 다시 레덱스를 찾진 못했지만 그래도 3만 찌찌나 <laughs> 크게 한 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김로밍님 3만 치즈 감사해요. 고마워요. 다음번에는 그냥 지금 ESC 누르고 디컨 박으면 3만 찌찌. 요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더 깔끔하다 차라리. <laughs> 어? 어? 게이가르몬. 야, 몇 명이 누워있는 거야, PMC. 와, 무장보. 어! 안 돼! 미안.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미안해. 아, 근데 너무 맛있어. 미안한데 너무 맛있다. 와. 아, 나는 이거 유엔 뚝배기에 유엔 갑박일래 무조건 그건 줄 알았는데. 아이, 코코코코. 야, 얘가 혼자서 3명 다 닦은 거야? 아, 소리는 근데 하나였어. 싸우는 소리는. 856A1에 풀모딩. 미친. 68탄차. 아, 얘는 이거 앞에다가 CNC다! 와, nice! Nice, nice! 와, 이건 진짜 나가야 돼. Gunsmith 바로 나가서 clear 해야 돼, 이거. 뭐야? 이건 왜 또 다 안 먹었어? 키라사 앞판 6클, 뒷판 5클! 잠깐만, 내구도 왜 이래? 야, 이거는 구멍 안 났냐, 이거? 내구도를 <laughs> 20까지. 와, 개맛있다. 아, 이거 누가 보면 템 보고 음수한 줄 알겠어. 나 그런 거 아닌데, 진짜 오해인데. 얘도 CNC 있네. Nice. 좋아요. 야, 진짜 역대급 떡상인데, 이거? 어! 두 마리. 아! 아, scav였어. 다행히 안 잡아서 다행이다. I'm sorry, I'm sorry.
Маслины кончились.
I'm sorry, I'm sorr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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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stop it, stop it.
I'm sorry.
You cap, cap.
I'm sorry, I'm sorry. I'm sorry, I'm sorry.
It's okay, it's ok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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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sorry.
It's okay, it's okay.
I'm sorry.
What?
Go away, I'm sorry, go away, go away, please, don't kill me, please, please, don't kill me, please, please, don't kill me.
한국인이에요? Are you Korean?
Yeah, don't kill me, please, don't kill me.
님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한국인이세요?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아, 근데 그거 내 건데. 아, 죄송합니다. 뭐야 이거? 배신자? 이런다고 내가 마음이 풀릴 것 같아? 아, 나 한국인이길래 어떤 생각했는지 알아? 아, 휴, 다행이다. 야, 한국 사람이라 진짜 다행이다. 와, 아, 진짜 정말 너무 다행이다. 이거 내가 가진 템 CNC 같은 거 빼고 다 나눠줘야겠다. 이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리얼로. 같이 먹어요, 같이 먹어요. 이거 드세요. 김치가 쉬었네. 어? 아이, 참. 신김치를 팔면 어떡해, 이거.